반갑습니다. 마포호랭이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덕성입니다. 그리고 덕성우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같이 살펴볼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거든요. 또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고 앞으로 큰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제 초전도체 때문에 이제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죠. 최근에는 이제 또 한동훈 관련주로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고, 한동훈이 이제 당 대표로 나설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죠. 그래서 한동훈의 입지에 따라서 또 주가가 같이 움직일 가능성도 있으니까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초전도체 테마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뭐 추세가 완벽하게 꺾였다고 보기 힘들거든요. 특히나 이 덕성 같은 경우는 여전히 활발하게 좀 살아있는 종목이니까 지속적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초전도체와 관련해서는 저희 텔레그램방에서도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이제 말씀 못 드린 부분이 굉장히 많죠. 그런 것들은 저희 텔레그램방에서 채워드리게 될 텐데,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초대를 해드릴게요. 뭐 호랭이니까 제가 마포호랭이, 호랭이 울음소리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각종 투자 정보를 이제 자료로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 자료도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것만 가지고도 투자 방향을 잡고 결과를 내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 종목 추천도 많이 해드리고 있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채널이니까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서로가 손발을 잘 맞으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신뢰가 필요한 부분이니까 신뢰를 형성해가는 그 과정이 먼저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희를 충분하게 검증을 해 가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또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달, 두 달로 안 되면 두 달, 석 달, 넉 달까지 꾸준하게 한번 살펴봐야 돼요. 왜냐하면 소중한 내 돈이잖아요. 잘못된 사람을 만나면 큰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유튜브 전문가들이 있는데 모두 다 자기가 최고라고 하고 있고, 뭐 걸러낼 사람들은 걸러내야 되잖아요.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저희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니까 일단 검증해가는 과정부터 먼저 필요한 겁니다. 시간만큼 유용한 수단이 없어요. 장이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을 텐데, 장이 좋을 때는 누구나 수익 내는 거고, 장이 안 좋을 때 어떻게 대응하고 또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지 그걸 반드시 좀 체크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석 달, 넉 달 살펴보면 그 과정에 있어서 꾸준한 수익이 내는지 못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확인이 가능할 거 아니에요. 그때서야 여러분들께서 어떤 판단을 했을 때 정확한 판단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온갖 감언 이설에 속아가지고 뭐 거기에 바로 이제 판단을 내리면 판단 미스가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증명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을 해주시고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손발을 좀 맞추어 가도록 합시다. 그리고 덕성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거거든요. 굉장히 강한 세력입니다. 어제부터 처음 공개해드린 종목이니까 절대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이 종목 조만간에 한번 큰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덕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다고 그랬죠. 바로 호랭이 굴입니다. 제가 이제 마포로 호랭이니까 호랭이 굴로 그렇게 이름을 정했습니다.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어요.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리해서 끊임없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린 부분들 자료로 정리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급등주도 추천해드리고 세력 매집주도 추천을 해드리는데, 저희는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안 해드리죠. 이게 이제 직장인들에게는 태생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뭐 단타 같은 경우는 이제 변동성이 좀 심한 자리에 들어가 가지고 짧게 짧게 먹고 나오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이 그때그때 기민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지가 않잖아요. 왜냐하면 본연의 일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본연의 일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단타를 하다 보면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본인의 일에서도 무너지는 경우가 많고, 또 이렇게 단타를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계좌가 녹아내린다고 하는데 한두 번은 수익이 나더라도 결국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태생적으로 단타는 맞지 않습니다. 직장인들은. 이거는 전업 투자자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서윙 종목, 그 다음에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급등주 추천이 바로 이제 서윙주 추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0%에서 30% 이 범위 내에서 1차적으로 목표로 하는 거고, 때에 따라서는 그에 못 미치는 수익률이 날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그보다 더 많은 수익률이 날 수도 있는 거죠. 이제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제 100%, 200% 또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또 대표적인 종목을 이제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추천을 해드린다고 했죠. 끊임없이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그래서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린 종목들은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종 투자 기법도 이제 자료로 만들어 드릴 때가 있는데 저희들의 투자 방식만 절대적으로 옳은 건 아니죠. 투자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하거든요. 사람마다 다 다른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게 옳고 그런 게 없고 결국 이제 수익을 잘 내는 게 그게 옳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각자가 잘 다룰 수 있는 기법이 있어요. 다양한 기법들을 자료로 정리해서 드릴 테니까 그런 것들을 가지고 소액으로도 좀 해보시고 하면서 나만의 기준, 나만의 기법을 좀 체계화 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이제 나만의 기법이 만들어져야 돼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랬을 때 결과적으로 이제 자산이 좀 늘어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성장해 가는 데 있어서 저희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교육용 영상도 필요하면 만들어 드리니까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기타 주식과 관련돼서는 각종 정보들 끊임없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모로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그걸 클릭하셔서 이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뭐 제가 실제로 생긴 게 약간 이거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생각보다 귀엽게 생겼거든요. 근데 배가 이거보다 좀 더 나온 것 같아요. 그 이미지가 이런 이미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한마디로 귀여운 호랑이다, 무서운 호랑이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도 지금 진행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데 이거 영상 말미에 설명을 좀 드린다고 했죠. 제주 반도체가 이제 6% 이상 급등을 했잖아요. 그죠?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거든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제2의 제주 반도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물론 이까지 갈지 뭐 600% 이상 갈지 아니면 200, 300%에서 멈출지 지금으로서는 정확하게 예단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부터 계속 모아 가시면 돼요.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풀어드릴게요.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했죠. 완전한 바닥권에 있는 종목입니다. 한 번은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리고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이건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깊게 빠졌다가 긴 횡보 기간을 거쳤거든요. 그리고 이런 데서는 이제 보통 이제 큰 상승이 나오지 않죠. 왜냐면 장기 이평선들 간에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급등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조금씩 올라가게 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올라가다 이어서 저항 맞고 계속 내려왔죠. 그죠? 이러면서 이제 삼각 수렴이 이루어졌고 지금은 장기 이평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지금 살짝 빠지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부터 계속 모아 가시면 돼요. 한번 올라갈 때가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여기서 이제 거래가 잘 들어왔죠. 물량이 잘 들어왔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가 1차적으로 여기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1차적으로 보되 만약에 눌러줄 수도 있고 바로 갈 수도 있는, 그리고 살짝 눌렀다 갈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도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자리에서는. 근데 보통은 이제 좀 깊게 눌러주고 가는 경우가 좀 더 많죠. 확률적으로 보면. 바로 갈 확률이 가장 낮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그래서 이번 파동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깊게 눌러주잖아요. 두 번째 파동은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계속 우리가 살펴보면서 큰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1차 파동이 적은 파동이 아니잖아요. 100%, 150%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계속 관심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또 맥점 찾아가기도 쉽죠. 그죠? 그리고 나중에 다시 눌러줬을 때 다시 공략해서 큰 수익을 챙기고 뭐 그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계속 모아 가시기만 하면 돼요. 한 번은 수익을 줍니다. 많든 적든 간에. 직장인들이 하기 좋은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은. 나중에는 한 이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시간으로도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문자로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향후 어떤 맥점이 나왔을 때 계속 중간중간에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돌발 변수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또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확실하게 큰 수익을 좀 챙겨보도록 합시다. 저희도 많은 도움을 좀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테니까요. 꾸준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덕성입니다. 전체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차트를 좀 크게 봐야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힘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성을 좀 알 수가 있어요. 크게 상승이 나왔죠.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면서 바닥권에서 계속 움직였는데 거래가 거의 없죠. 근데 여기서부터 거래가 이제 터지기 시작한 거죠. 엄청난 거래가 나온 겁니다. 바닥권에서 이렇게 이제 거래가 나왔는데 나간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 조만간에 한번 다시 큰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초전도체 관련주들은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더더욱 더 그래요. 여기서 보시면은 상승을 했죠. 조정을 줄 땐 거래가 없고, 상승하고 조정을 줄 땐 거래가 없어요. 근데 이런 과정에서 세력이 나간 흔적이 없다는 거예요. 또 다시 올렸고 빠졌고 올리고 빠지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세력이 주가를 지 마음대로 움직여버리죠. 그러니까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온 거예요. 이런 것들은. 이 과정을 통해서 매집을 다 하고, 근데 이제 세력 입장에서 만약에 한 템포 쉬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흘러내렸다가 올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흐름만 좀 조심하면 되거든요. 결과적으로 한번 올라가더라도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지점에서 이제 맥점을 찾아가야 되는데, 다행스럽게도 지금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다. 지금에서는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장중에라도 바로 좀 대응을 해가야 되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정배를 다 만들었죠. 그 111선에서 터치나 지지하고 이제 올렸는데 여기서 이탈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시 끌어올렸어요. 그죠? 여기서 돈의 흐름이 바뀐 거죠. 그러니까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하는 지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위에 있는 이 세력선들까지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굉장히 큰 상승도 나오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이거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종목을 등록해 놓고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덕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좀 대응을 해드리고, 만약에 이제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이왕이면 텔레그램 방에서 함께 하자라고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 종목은 덕성우입니다. 덕성우인데 이게 상승이 나왔죠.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고, 이 바닥권에서 이제 물량이 들어온 겁니다. 그죠? 덕성하고 전체적으로는 비슷한 흐름이죠. 근데 덕성 같은 경우는 뭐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주가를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 장기 이평선도 정배를 만들었죠. 근데 덕성우는 크게 한번 올렸다가 깊게 빠지면서 이 장기 이평선들을 정배를 만들었습니다. 그런 차이가 좀 있을 뿐이에요. 근데 전체적인 흐름은 거의 비슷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차트를 확대하겠습니다. 그걸 올리면서 이제 448선에서 한번 터치하고 내려왔죠. 근데 참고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데, 역배열되어 있는 그런 구간에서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오잖아요. 그럼 장기 이평선 근처에서 일단 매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정배열을 시켜야 결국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단기적으로 먹고 나중에 다시 한번 더 크게 먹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이것도 그냥 좀 예외적으로 많이 올라간 거예요. 보통은 이런 식으로 좀 조정을 주고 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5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가져가면 되는, 그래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었던 종목이죠.
한번 급등을 하면 짧게 급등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분봉을 3분봉하고 15분봉을 보면서 이제 매도 대응을 좀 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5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끌고 가면 됩니다. 이것도 그런 흐름 속에 있었던 종목이죠. 그 이후로 이제 조정을 주고 있거든요. 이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선이 어떤 선입니까? 그 111선이라고 그랬죠. 왜냐하면 여기서 계속 지지하고 또 이탈했는데 또 저항을 했었죠. 저항 역할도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선이 이 종목의 이 차트 같은 경우는 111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제도 이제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가 공략한다면 이런 지점도 괜찮긴 한데 좀 더 방향성이 나와야 되니까 이 111선 올라갈 때가 가장 좋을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아직까지는 그런 흐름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덕성이 좀 더 매매하기는 좀 더 수월하고 덕성우도 만약에 올라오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겁니다. 좀 더 기다릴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오면 물려있는 분들도 적당하게 또 탈출을 하는 것도 괜찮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매도 대응도 같이 좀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덕성우로 확실하게 수익 챙기고 또 손실은 최소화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는데 덕성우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덕성우. 덕성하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 아까 덕성은 덕성이라고 그랬죠. 덕성으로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덕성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텔레그램 방에서 어차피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거기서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추천도 굉장히 많이 해드리고 있죠. 근데 문자로 종목 추천을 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한 달에 몇 종목이라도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텔레그램 방만큼 많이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 부분만 이해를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꼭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전에는 한 분에게도 다양한 혜택을 드렸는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고 있거든요. 물리적 한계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문자 주니까 저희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번호당 하나의 혜택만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하시고 딱 하나만 이제 문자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경우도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 하나 드린다고 했죠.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하락을 하고 긴 횡보기간을 거치고 있죠. 근데 이 횡보기간을 거칠 때 중요한 부분이 뭐냐 하면 이제 세력이 들어왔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주가를 크게 올리는 거는 세력이죠. 그죠? 개미들이 이렇게 끌어올릴 수는 없어요. 우리는 올라갈 것 같으면 사고 내려갈 것 같으면 파는 이 행위를 반복할 뿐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맥점이라고 하는 거고, 이런 맥점에 대해서는 저희 텔레그램방에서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얼마든지 앞으로 잡아 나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한 거죠. 그죠? 이 과정을 통해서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나간 흔적이 전혀 없어요. 이 부분을 좀 확대를 좀 해볼게요. 확대를 해보면은 여기서 이제 물량이 들어왔죠. 그리고 조정을 줄 때는 어떻습니까? 거래가 없죠. 그죠? 또 끌어올렸죠. 그죠? 그리고 조정을 줄 때 또 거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세력이 들어오긴 했는데 나간 흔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세력들이 나중에 한번 주가를 크게 끌어올리게 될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도 물량이 들어왔죠. 그리고 눌러주고 어제 오늘 같은 경우는 6.5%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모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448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시간은 좀 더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도 이 종목은 올라갑니다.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께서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에 흐름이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서 만약에 흘러내려 버리면 의미가 없죠. 그럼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리거든요. 이렇게 힘없이 빠져버리면. 그런데 여기서 이제 빠지려고 하다가 물량이 들어왔고, 또 빠지려고 하다가 또 거래가 들어오고, 또 빠지려고 하니까 다시 거래가 들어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세력이 개입이 되어 있고, 또 세력이 의도적으로 올리고 있다. 그래서 세력이 한 번은 이제 끌어올리려고 하는구나라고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공략을 한다면은 사실 이 자리에서 모아가도 되는데 가장 좋은 자리는 224일선 위에 올라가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가장 좋아요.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구나 라고 좀 읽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 종목에 한번 가게 되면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 종목이에요. 반드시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테마도 굉장히 좋아요. 이 종목에 대해서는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문자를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분들에게 어떤 종목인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나중에 저희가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방에서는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죠. 이런 종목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정확한 맥점에서 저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좀 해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큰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이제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 갑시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종목은. 뭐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면은 여러분 나름대로도 공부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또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